교실에서 아이들에게 깨끗한 공기를 선물하기 위해 지속적인 환기 외에도 가습기나 공기청정기 설치 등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에게 깨끗한 공기를 선물하기 위해 제가 나섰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그야말로 공기정화기 춘추 전국시대인 요즘, 학교 교실에서 사용하는 차별화된 공기정화기 제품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들이 있다.
저희 회사는 특화된 필터를 사용해서 오염도가 높은 학교 교실, 실험실, 병원용 공기정화기를 제조하는 전문 업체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생활하는 교실, 또 오염도가 높은 실험실, 환자 간 호흡기 감염이 우려되는 병원 등 사용 용도에 특화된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기청정기는 하이브리드 필터를 사용하여 유해가스를 정화하며 병원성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살균에 의해 제거하는 살균 기술을 제품에 접목하여 공기정화와 살균을 동시에 하는 특화된 제품을 개발하였다.
최근 학교 교실 공기정화에 대해서 정부나 국민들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특허 기술에 차별화된 공기정화 제품을 선보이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제품인가요?
저희 제품은 공기정화, 악취 제거, 환기, 살균으로 특화된 제품입니다. 교실에는 많은 학생들이 생활하고 공기오염이 심하며 성장기 학생들의 악취를 잡아줄 고성능 필터가 필요합니다. 그때 저희가 자체 개발한 하이브리드 필터를 통해 깨끗하게 공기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또 감기 등 호흡기 질환이 증가하고 있어서 교실 공기의 살균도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은 시간 동안 생활하는 교실의 공기, 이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이들의 제품은 밀폐된 실내 환경에서 다수의 학생들이 생활하는 교실의 경우 공기 청정, 살균, 환기의 요소가 복합되어 교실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다.
교실에 특화된 공기정화 제품을 만드신 계기가 있나요?
예전에 뉴스를 통해 교실에서 가정용 공기정화기를 가동하고 실내 공기질을 측정했더니 오히려 공기질이 나빠졌다는 보도를 들었습니다. 성장기 학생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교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공기정화기가 없다는 사실에 공기정화기를 만드는 저희 회사도 사회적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서 교실에 적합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공기 전문가. 맑고 쾌적한 공기에 대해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잘 이해하고 있는 이들이 척박한 실내 환경 개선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 있다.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면서 제품의 성능을 측정한 실증화 실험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실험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작년 6월에 장애우 30분이 주거하는 사회복지시설에 공기정화 살균 장치를 설치하고 그 성능을 평가해봤습니다. 우선 시설 관계자분들이 악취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악취가 바로 없어졌다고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또 감기 환자가 많게는 80% 이상 줄어들었고 비염, 아토피 환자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달 간격으로 실내 공기질을 측정해 본 결과 실내 공기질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연구소에서는 제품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실제 환경과 같은 다양한 조건을 가정하여 수년째 제품 신뢰도 평가를 진행하고 있다. 또한 고객들을 방문하여 실내 공기질을 측정하고 만족도를 조사해 제품 개선에 노력하고 있다.
요즘 공기정화 시스템을 가진 회사들이 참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곳만의 남다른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공기정화 살균 장치의 핵심 기술은 성능과 수명이 크게 향상된 하이브리드 필터입니다. 이 필터 개발을 통해 20평 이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성능의 공기정화 장치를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기를 살균할 수 있는 플라즈마 살균 장치를 개발하여 제품 차별화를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연구소에서는 고객분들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애프터 서비스가 아닌 before 서비스를 구현하고자 사물 인터넷 기반의 유지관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기청정기는 초미세먼지 제거율 99.9%, 1급 발암물질 포름알데히드, 벤젠 제거율 99.5%로 놀라운 성능을 자랑한다. 살균 시험에서 폐렴균, MRSA균, 대장균, 녹농균을 99.9% 제거하였다. 이외에도 녹색기술 인증, 녹색기술 제품 인증, 안전기준인 KC마크와 CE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공기정화기는 고객의 신뢰를 얻기 힘든 제품입니다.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고객 상황에 맞는 특화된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제품을 다양화하고 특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환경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세상을 만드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고의 기술과 특화된 제품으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소비자가 원하는 건강하고 편안한 삶, 그리고 쾌적한 환경까지 바로 이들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